야옹, 야옹이 어쩌다한테 배를 보여주네. 간식도 안 가져왔는데. 야옹, 야옹아, 이 백주 대낮에 함부로 벌러덩 누우면 어떡하니? 너 양반이냐? 양반이야? 너 노비지? 아, 꼬리를 두 번 흔들면 어떡해. 양반이야? 양반이라서 그냥 시원한 정자에서 대자로 누워가지고, 어? 낮잠 자는 거야? 지금 봄에 지금 한참 지금 씨앗을 심을 텐데, 심을 때인데, 이 바쁜 날 이렇게 낮술 한 잔 먹고 뻗어버리면 어떡해. 쟤놈의 살에 김밭은 누가 가라. 야옹아, 일어나봐. 내일 사월 초파일이니까 정신 바짝 차리란 말이야. 내일 저 신도님들이 가져온 음식이나, 어? 현금이나 그런 걸 잘 챙겨서 최선을 다해서 모셔야 올 겨울에 충분히 배 골지 않고 먹을 수 있다고. 야옹아, 그 아무한테나 배 보여주는 거 아니야, 야옹아. 그 소중한 배를 막 보여주면 어떡해. 야옹아, 간다. 야옹, 다음에 봐. 어르신이 말이야, 간다고 막 일어나서 인사를 해야지. 야옹.
네, 이렇게 운제사 절에 와서 백팔 배를 올리고 경건한 마음으로 제 마음을 소중히 담아서 빌었습니다. 내일은 아, 사월 초파일 에, 부처님 오신 날입니다. 불가에서는 굉장히 소중하고 제일 큰 행사죠. 행사고 아마 각 절마다 계획을 잘 짜서 아, 행사를 소중하게 치를 것입니다.
사월 초파일이 내일인데, 에, 내일은 또 비 예보가 있어서 요즘 저 공휴일 날, 일요일 날 계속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내일 비가 온다는 예보가 있어서 오늘 잠시 시간을 내서 제가 평소 어, 가끔 가는 음, 이 백운산 밑에 절이 하나 있습니다. 거기 와서 어, 어, 백팔 배를 올렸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굉장히 좋고 하늘도 청명하고 아주 좋은 날씨입니다. 좋은 날씨인데 내일 이렇게 날씨가 좋았으면 더 좋았을 텐데, 에, 하늘의 뜻은 우리 나약한 인간들이 어떻게 할 수 없는 거죠. 예, 그냥 자연에 순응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사월 초파일 부처님 오신 날은 저에게 굉장히 큰, 개인적으로 큰 추억이 있습니다. 사월 초파일 날은 저희 선친의 생신이셨고, 또 시골에 작은 또 사월 초파일 날 거행하는 춘향전이 있었습니다. 진행했었는데 산골 소년이 시골에서만 있다 보니까 그날은 형님들, 누나들 따라서 시내에 가고 싶은 거예요. 사월 초팔 날 큰 행사를 보기 위해서. 제가 기억한 것으로는 아마 한두 번밖에 가보질 못했던 것 같아요. 아, 참 아쉽습니다. 항상 가고 싶어 했고, 제일 좋은 계절에, 사월 초파일이면 대부분 오월달이죠. 오월의 계절의 여왕 때 제일 좋은 계절에, 아, 부처님 오신 날에 저희 선친께서 태어나셔서, 아, 생신도 아주 설날, 추석날 못지않게, 에, 잔치를 벌여서 동네 어르신들과, 어, 주변에 친인척들을 다 모시다 놓고 아침 상을 아주 거하게, 어, 잡쌌던 기억이 납니다. 어른들을 모셔놓고요. 덕분에, 어, 그날은 저도 마음껏 먹었죠. 평소에 먹지 못했던 것을 마음껏 많이 먹었습니다.
오늘 정말 날씨가 너무 좋네요. 화창하고 청명하고 아주 좋습니다. 백팔 배하고 하산하고 있는데요. 아주 기분이 상쾌합니다. 요새는 또 경기가 안 좋아서 어, 내일 사월 초 팔 일 날 날씨가 또 밝아야 되는데요. 또 비 예보가 있어서 어, 모든 절이 사월 초 팔 일 날 어, 행사를 잘 치르느냐 못 치르느냐에 따라서 일 년 농사가 결정되는 거죠. 작은 절이고 조그만 절일수록 내일을 많이 기다려지고 많은 정성을 다해서 준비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일 년 농사가 내일이니까 잘 준비했어서 모든 절에 에, 부처님의 가호가 있기를 어쩌다가 축원드립니다.